오늘 또 엘리후의 네 번째 충고입니다. 삼십육 장이죠. 어, 네 번째는 어떤 내용으로 엘리후가 욥을 충고했을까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아직도 내가 할 말이 있다 그 말이죠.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라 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엘리후는 자신의 말은 거짓이 아니다, 틀리지 않았다라고 계속 강조하면서 욥아, 너는 온전한 지식을 가진 자와 나와 함께 왔다는 것을 감사히 여겨야 할 것이다, 이런 말이죠. 엘리후는 자신의 충고는 자기 주장이 아니고 하나님을 대변하는 것이라고 말하죠. 자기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하나님의 대변자다, 이렇게 스스로 칭하는 거죠. 엘리후는 자기의 지혜가 오랫동안 이어져 온 것이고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말은 거짓도 아니고 온전한 말이다. 그리고 이 자신이 엘리후가 이런 내가 욥에게 전파하고 있으니까 잘 들어라 이 말이죠. 잘 들어라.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능하시나, 하나님 능하시죠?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에요. 능하신 분이에요. 그러나 아무도 멸하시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은 의인에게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케 하시며. 하나님은 능하시지만 솔직히 하나님은요 아무도 멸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그 말이에요. 하지만 멸하기를 원치 않으시지만 악인에 대해서는 공의를 베풀죠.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대신 고난받는 자, 억울하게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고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보호하신다 그 말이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케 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죠. 악인은, 음, 악인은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고 고난받는 의인은 공의를 베풀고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도록 존귀하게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죠.
엘리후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 맞는 말이죠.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혹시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이 얽혀 있으면 고난을 받게 된다면 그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소행과 악행과 교만한 행위를 깨닫게 하시고 또 고난을 통해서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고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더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욥도 너도 그래라 그 말이에요. 너도 지금 족쇄에 매여 있고 환난의 줄에 매여 있기 때문에 너의 교만한 행위를 깨닫고 하나님의 교훈의 귀를 열어서 돌이키라 이 말이죠. 만일 그들이 순종하면, 순종하며 순종하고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고, 만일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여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다. 그래서 욥아, 너도 똑같은 상황에서 순종하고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이 형통한 날을 줄 것이고, 네가 그래도 아직도 회개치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칼에 의해서 너는 망하게 될 거다 이 말이죠. 음, 만일 순종하면 그리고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게 될 것이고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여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다 이 말이죠. 요거만 딱 떼어놓고 하면 예, 여러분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이에요. 네, 엘리후가 지금 욥에 대해서 어, 판단한 거죠. 뭐, 이 자체는 진리예요. 이걸 가지고 이제 엘리후가 욥을 판단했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있는 거죠. 엘리후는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아무도 멸하기를 원치 않는다. 아, 그리고 공의롭고 지혜로우셔, 지혜로서 악인은 반드시 멸하시고 고난받는 자에게는 공, 공의를 베푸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눈은 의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신다. 그리고 어, 의인이 고난당하는 것은, 또 뭐 악인이 고난당하는 것은 왜 고난을 당하게 하시냐면 자신의 교만을 깨달아서 회개하게 하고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고 죄악에서 돌이키기 위함이다. 그래서 고난 속에서도 순종한다면 형통한 날을 보게 될 것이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을 주는 것은 뭐 여기 엘리후가 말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laughs> 교만함을 깨닫고 죄를 깨닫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고난을 통해서 어, 교훈을 더, 하나님 말씀을 더 듣게 만들고, 또 고난을 통해서 죄악에서 돌이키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죠.
십삼 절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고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그래서 경건하지 않는 자들은 결국 분노를 쌓게 되고 고난 당할지라도 하나님을 구하지 않을 거다. 그 악인들은 결국 젊어서 오래 살지 못하고 죽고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남창, 이 남창의 목숨이 예, 오래가지 못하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듯이 남창, 남, 남자 창녀죠. 그와 같이 악인도 남창과 같은 삶을 살게 될 거다 이 말이죠. 십오 절 하나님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그러니까 경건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서 어, 심판하시고 어, 벌을 내리시지만 곤고한 자, 곤고한 자, 하나님을 찾고 곤고한 자, 의인에게는 학대당할 즈음에 하나님 귀를 열으셔서 환난에서 이끌어내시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그 곤고한 자의 상이 기름진 것이 놓이도록 어, 풍성하도록 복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자, 악인은 분노만 쌓기만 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도 아니하고 악인은 남창과 같아서 젊어서 생명을 잃게 되겠지만, 하지만 경건한 자, 곤고한 자는 그 곤고함 속에서 건져내시고 학대당할 즈음에 환난에서 이끌어내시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셔서 상에서 기름진 것이 가득하게 할 거다 그 말이에요. 악인은 심판하고 의인은 하나님께서 살려주신다 그 말. 이게 하나님의 공의죠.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지금 엘리후는 욥을 이렇게 악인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악인은 받을 벌이 가득하다. 그래서 그대는, 욥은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 악인의 모습이잖아요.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갈까 조심하라. 욥아 조심하라, 조심하라, 조심하라 이거죠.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느냐. 그, 그 욥이 악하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다 그 말이에요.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으로 끌려가느라. 밤을 사모한다는 것은 악인의 특징이죠. 그래서 욥아, 밤을 사모하지 말라. 욥아, 악인과 같이 하지 말라 그 말이죠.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악인보다 아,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욥이 환난 당하는 것보다 악으로 치우치는 것을 선택했다 그 말이죠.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다고 할 수 있으리야? 그대는 하나님에게서, 욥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다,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그래서 지금 엘리후는 그대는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그대는 어, 많은 뇌물이 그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지 않도록, 어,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어, 그대는 악을 치우치지 말라, 어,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엘리후는 욥을 악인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악인. 악인과 같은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벗어나라 그 말이에요. 거기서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라. 너가 고난받는 것은 네가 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죠. 엘리후는 욥에게 악인이 받는 벌이 하나님의 심판과 정의가 그대에게 있으니 하나님께 분노하지 말고 뇌물과 그릇된 길로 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어, 당부하죠. 욥의 부르짖음과 제물로 고통 가운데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욥은 밤을, 죽음의 시간을 사모하지 말고 악에 치우치지 말라. 어, 그 다음에 하나님은 높으신 분인데 누가 그분을 교훈하겠고 누가 하나님의 길을 제시하고 누가 하나님께 불의를 행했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어, 욥이여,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고 찬송하라. 하나님이 하신 일은 먼 데 있는 사람도 다 볼 수 있기에 핑계할 수 없다. 그래서 음, 한마디로 욥이 악에서부터 빨리 벗어나고, 어, 그리고 하나님이 뭐 이랬다 저랬다라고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고 찬송하라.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긍휼을 베풀 거다 이 말이죠.
이십육 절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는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자, 하나님은 높으신 분이어서 어, 그를 헤아릴 수 없다. 하나님은 물방울을 가늘게도 하시고 빗방울을 증발시켜서 안개도 되게 하시고 구름이 내려서 많은 사람에게 비로 쏟아지게 하신다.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울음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해주시느니라. 이런 자연 만물로, 자연 만물을 다스리고 자연 만물로 만민을 심판하게도 하시고 자연 만물로 풍작, 풍요로운 곡식을 얻게도 하신단 말이에요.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어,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여 과녁을 치시고 그가 우레가 다가오는 폭, 폭, 풍우를 알려주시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음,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고 막 에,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번갯불로 또 뭡니까? 에, 사람을 심판하기도 하시고, 아, 그리고 우레를 통해서 어, 어떻게 될 것을 알려도 주시고, 이런 하나님이다 그 말이죠. 자, 그가 물을 가늘게 이끌어 올리신즉 그것이 안개가 되어 비를 이루고 공중에 내려 사람이 쏟아지니. 하나님은 자연 만물도 비도 다 주관하신다 그 말이죠. 낙뢰가 많은 해에 풍년이 든, 든, 든다는 것은 알지만 이유는 몰랐던 것을 성경은 정확히 이해해 주죠. 그래서 그가 번갯빛으로 자기의 사면에 두르시며 바다 밑에 가리우시며 이런 것들로 만민을 징벌하시며 이런 것들로 식물을 풍족히 주시는도다. 그래서 이 번개로 오히려 어, 번개를 가지고 식물을 풍부하게 준 도구로 쓰일 수도 있고, 또 이 번개를 가지고 사람을 심판할 수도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번개가 아, 식물을 어, 풍성하게 에, 준다는 걸 이렇게 말씀해 주죠. 그래서 여기 썼던 사람도 낙뢰, 번개가 많은 해에 풍년이 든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이유는 몰랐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욥을, 욥기서를 통해서 낙뢰가 어떻게 많으면 더 풍작이 들게 하나님 하신다. 이걸 이제 깨닫게 했다 그 말이죠.
엘리후는 하나님은 높으신 분이기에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도다. 물방울을 가늘게도 하시고 빗방울을 증발해서 안개가 되게 하시고 그것을 구름과 비가 되어 쏟아지게 하시도다. 구름과 우레소리가 번갯불을 가지고 심판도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도다. 번갯불로 심판도 하시고 우레도 다가오는 바람과 비가 옴을 알려준다. 그래서 음, 여기에 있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어, 뭐 물도 번개도 또, 또 우레도 뭐 이런 것도 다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이다. 이거를 지금 쭉 이야기하고 있죠. 뭐 그래서 뭐 엘리후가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뭐, 어, 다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다 인정할 수밖에 없지만, 어, 그러나 욥을 에, 악인으로, 어, 악인으로 몰아붙인다는 거. 에, 욥을 악인으로 아예 몰아붙여가지고 예, 이제 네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더 큰 심판을 내리시겠다. 이렇게 지금 음, 한 편만, 욥의 한 편만 보고 정죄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엘리후의 충고, 어, 네 번째 시간이었죠. 엘리후의 충고가 뭐 거의 같은 내용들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어렵겠습니다만은 또 성경을 많이 읽다 보면 더 이해가 되리라고 싶습니다. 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